교회에 다니지 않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당신이 믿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뭔데 설명해 봐라, 그런 요구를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그럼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그런 질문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뭘까 하고 자문해 본 적은 있을 겁니다. 대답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장 압축적인 대답을 알고 싶은 분은 오늘 설교 본문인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을 읽기 바랍니다. 이 텍스트는 기독교 신앙의 압축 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대신해서 그 압축 파일을 풀어볼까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위의 것을 찾으라입니다. 이 제목은 오늘 본문 골로새서 3장 1절에 나온 겁니다. 그걸 다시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를 좀 살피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기서 위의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기에 하늘이 아니냐 이렇게 들립니다. 혹은 또 어떤 사람들은 죽어서 가게 될 천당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그 위의 것이 어떠냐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곳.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로마서 8장 34절에 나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하나님 우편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리고 사도신경에도 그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이 하나님 우편을 우주 공간의 하늘이라고 보면 좀 곤란합니다. 하늘 어디에도 그런 공간은 없습니다. 우주는 비어 있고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흑암 에너지와 흑암 물질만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그 위의 것이 그 위가 어딜까요?
우리가 매일 만나는 일상의 깊이입니다. 일상이요. 일상의 깊이입니다. 그 깊이가 바로 성경에 말하는 하늘입니다. 이것에 관한 좋은 글이 있어서 제가 잠깐 소개할까 합니다. 영국 성공회 신부이고 기독교 저술가로서 아주 베스트셀러 작가인 그 톰 라이트의 글입니다. 아마 그분의 글을 읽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름은 아마 들어서 알 겁니다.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그분의 책 몇 권이라도 읽어보십시오. 톰 라이트입니다. 그가 마커스 보그라고 하는 사람과 공동 집필한 예수의 의미라는 책 306쪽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보통 주기도문에 나온 거죠. 당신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얘기하지, 땅에서 이루어지다라고 기도하지, 우리가 한때 땅에서 도망쳤던 중세기 때 주로 많이 그랬죠. 저 하늘에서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짚으면서 그 다음에 몇 개를 더 이야기하는데 거기서 몇 문장만 제가 좀 고쳐서 좀 전달이 쉽게 읽어보겠습니다. 성서에서 하늘은 우리가 사는 우주 안의 어떤 장소, 말하자면 몇 마일 상공의 어떤 장소가 아니며 우리의 시간 속의 종착지, 말하자면 최후의 사태도 아니다. 하늘은 매일의 일상적 현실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차원이다. 조금 말이 어렵죠. 매일의 일상적 현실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차원, God's dimension, 하나님의 차원 of day to day, 매일의 dimension, 그 깊이 차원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차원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런 설명을 듣고 좀 이상하게 느끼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누가복음 24장 50절과 사도행전 1장 6절 등등에 보면 예수님이 분명히 하늘로 올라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성경의 문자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처럼 종교적 은유로 읽어야 됩니다. 하늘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더 참되고 궁극적인 세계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위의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앞에서 얘기한 대로 일상의 깊이입니다. 세상을 신비하게 볼 줄 아는 눈이 아니면 일상의 깊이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일상의 깊이가 뭘까요? 우리 눈에 보이는 일상의 표면, 우리가 보이는 것은 일상의 표면이고 우리가 보는 것 다 표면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깊이입니다. 사물에는 표면과 깊이가 있습니다. 여기 해바라기 씨가 있다고 합시다. 제가 한 3주쯤 전인가, 해바라기 씨 2주쯤 전인가 우리 집 마당에 뿌려놨습니다. 올라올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주 작고 투박한 사물에 불과합니다. 그걸 심으면 거기에 정말 새로운 세계가, 그야말로 신천지가 열립니다. 씨앗에서 꽃은 신천지예요. 그 신천지가 씨앗 안에 어떻게 있습니까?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순간이 오면 밖으로 드러납니다. 그 숨어 있는 그 세계가 바로 씨앗의 깊이이고 성경이 말하는 하늘입니다. 그런 건 너무 시시하다. 너무 뭐 꽃, 뭐 씨앗하고 꽃 이런 걸 갖고서 말하는 거는 너무 일상적인, 평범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뭐가 시시하지 않은 이야기인가요? 어떤 게 놀라운 이야기인가요? 여러분에게 가장 궁극적인 현실로 다가오는 게 뭡니까? 좀 더 실감나는 예를 드리면 이렇습니다. 1년 전의 세계와 오늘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코로나19 사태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 보십시오. 코로나19 사태는 아무도 1년 전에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1년 전에는 숨어 있었습니다. 작은 사물과 지구와 우주와 인간의 모든 역사는 우리가 다 파악할 수 없는 깊이가 있습니다. 그 깊이는 은폐, 숨어 있기 때문에 볼 눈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보입니다. 예술가들이 그걸 잘 봐요. 시인들이 잘 봅니다. 영성가들은 당연히 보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춰 있다고 말합니다. 놀랍죠? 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감춰 있다, 은폐되어 있다. 지금 제가 씨앗과 해바라기를 얘기했는데 이런 것들 다 뚫어보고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성경은 아주 실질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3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감춰졌다는 말은 해바라기 씨앗 안에 해바라기 꽃이 감춰져 있는 모습과 같습니다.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은 씨앗을 단순히 하찮은 사물로만 보지 않고 다루지 않고 그 안에 해바라기 꽃을 상상하고 기다리고 있듯이 하나님 안에 감춰진 우리의 생명을 기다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씨앗의 겉모양만 보고 지나치는 사람과 그 씨앗에서 그 꽃에 마음을 담는 사람 중에서 누가 더 현실적인 삶을 사는 사람일까요? 지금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에만 마음을 두는 사람과 변화될 미래의 생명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서 누가 더 현실적인 사람일까요? 이 세상은 전자라고 얘기하는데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꽃, 씨앗에서 꽃이 나오는 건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명이 감춰졌다는 말은 손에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이런 성경의 말을 이해하려면 두 가지 사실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런 말들은 공허하게 들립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절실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어렴풋하게 생각하면 생명이 감춰졌다는 말도 손에 잡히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죽는다는 말은 그 죽기는 분명하게 알지만 거리가 좀 멀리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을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주 실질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세포는 매일 죽습니다. 몇 천 개가 죽는지 몰라요. 아주 많이 죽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억도 매일 희미해지고 사라집니다. 친구, 가족, 모든 기억은 결국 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배웠던 신학, 저자들 이런 것도 다 지금 소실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죽는 과정입니다. 지금 살아있다고 하나 죽음이 우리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게 분명하죠. 그게 하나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다시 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얘기하고 있어요. 살리심을 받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도대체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하는 게 뭘까?
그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우리 몸이 다시 젊어진다는 뜻이 아니죠. 당연히. 그리고 죽지 않는다는 뜻도 아닙니다. 씨앗에서 나온 꽃이 씨앗과는 전혀 다른 존재 방식의 생명으로 변화되었듯이 우리도 전혀 다른 생명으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는 사람은 이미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미래가 그에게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갓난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이 계시죠. 아직 그 오지 않은 그 아기의 미래를 마음에 두는 엄마와 아빠에게는 이 아기가 이미 훌륭한 인격체로 경험됩니다. 제가 유아 세례를 베풀 때 우리 저기 서윤이도 유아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제 유아 세례를 베풀 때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이 아이의 20년 후, 50년 후, 80년 후 이미 이 아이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신비로운 거죠. 예수 잉태를 천사에게 전달받은 이 그 마리아, 소녀죠. 어릴 때, 그 옛날에는 어릴 때 결혼하니까 마리아는 누가복음 1장 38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런 영적 통찰력과 믿음 없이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은 근원이자 토대입니다. 신약 성경은 오직 이 한 가지 사실을 증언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셋째 말씀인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도 그 사실을 증언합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처형당한 금요일과 안식일 토요일이 지났습니다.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그러니까 오늘의 일요일 이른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가 묻힌 아리마대 요셉의 가족 묘지로 여러 가지 마음을 담고 갔겠죠. 그걸 상상하면 특별한 느낌이 오죠. 여자들이 들여다본 무덤 안에는 마땅히 있어야 할 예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천사가 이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복음서와 바울의 편지에도 자주 나옵니다. 부활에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말이 실감 나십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무 생각도 없이 아멘, 믿습니다 그렇게 할 거고요. 생각 없이 그렇게 대답할 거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좀 나름대로는 풍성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얄팍한 합리적 사유에 근거해서 아이고 믿기 힘듭니다 대답할 겁니다. 물론 사람이 다시 산다는 것은 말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다시 산다는 성경의 표현은 지금의 삶으로 우리가 소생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럼 정말 시시할 것 같아요. 예수의 부활을 동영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면 부활을 오해한 겁니다. 우리는 아직 부활의 실체가 무엇인지 다 알지 못합니다. 그걸 부끄럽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그 부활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춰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 비유적으로 설명한 것처럼 씨앗은 분명히 썩고 말기에 다시 씨앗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꽃으로, 꽃이라는 생명으로 변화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와 더불어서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 변화된 생명의 미래가 골로새서가 말하는 위의 것이며 하나님 안에 감추인 생명입니다. 이런 설교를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여러 번 설교를 했으니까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내용들이 까다로워서 조금 관념적이어서 믿기 힘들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다음에 한 가지 사실만은 믿어야 되고 믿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가 경험했던 생명을 똑같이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처럼 사는 걸 목표로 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세상 살이에서도요. 예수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기도 그런 위대한 예술가, 자기가 따르고 싶은 사람처럼 사는 걸 삶의 목표라고 생각할 겁니다. 각각 인생의 방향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처럼 사는 건 어떻습니까?
선택하고 싶지 않으세요? 예수의 하나님 경험을 여러분은 원하지 않으십니까? 이게 가장 의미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건 아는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저의 평생 소원도 역시 예수에게 가까이 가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부활이라는 성경 언어가 가리키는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즉 일상의 깊이인 생명을 경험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삶의 태도는 오늘 설교 후반부로서 찾으라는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탐색하라라는 뜻도 되겠죠. 일상의 깊이에 은폐된 생명을, 그게 하늘인데 세밀하게 찾는 겁니다. 어린이들의 보물찾기처럼 위의 것을 찾아서 그게 눈에 들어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낍니다. 예수는 이런 찾음, 찾는 것, 탐색하는 것, 그 찾음의 영성에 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7장 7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이게 찾는 삶의 영성을 가리킵니다. 누가복음 15장 8절 이하에는 한 드라크마를 잃은 여자가 등불을 켜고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찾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마리 양을 찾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이야기도 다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 탕자를 찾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드라크마 이야기가 나오죠. 간절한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는 밭에 묻힌 보물을 찾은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찾은 이들에게 한결같이 나타나는 현상은 기쁨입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기뻐서 등에 메고 돌아와요. 둘째 아들 돌아온 거 기뻐서 잔치를 베풀어요. 삶이 잔치가 되는 거죠. 위의 것을 찾는다고 하는 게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골로새서 3장 2절 오늘 본문은 좀 더 풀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이런 표현은 자칫 위의 것과 땅의 것을 분리하는 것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하고 성경만 읽고 예배 드린 데만 신경 써야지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는 신경 쓰지 말라는 뜻이 일단 들립니다. 위의 것 생각하고 땅의 것 생각하지 말라고 하니까요. 이런 이원론적인 사상은 당시의 골로새 지역에 팽배했습니다. 육체에 속한 일은 저열하니까, 좀 수준 낮으니까 가능한 한 멀리 하려는 그런 경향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죽어서 소멸하고 원소로 해체될 것이고 공기의 일종인 불이 되어서 공중으로 상승하게 되고 더 상승하면 순수한 이데아의 세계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그게 헬라 철학에서 말하는 핵심입니다. 순수한 이데아에 도달하는 겁니다. 일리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유대교의 창조론을 이어받은 기독교 신앙에는 이러한 순수 이데아를 위한 자리가 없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예요. 저열한 게 아니라 선한 창조예요. 여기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말은 인간의 육체에 연관된 것, 먹고 마시는 것 다 포함되죠. 이런 것들을 부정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야기예요. 땅의 세속적인 원리에 떨어지지 마라. 그 뜻입니다. 사람은 자연 상태로 있으면 늘 땅의 것을 생각하게 마련입니다. 그 원리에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마시고 그 걱정하고 그걸 또 독점하려고 과도한 경쟁에 떨어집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이 그렇죠. 남과 비교하면서 우월감이나 열등감에 떨어지곤 합니다. 이런 세속 원리에 충실하면 위의 것, 즉 하나님 안에 감춰진 생명과는 점점 거리가 멀게 됩니다. 이런 대목에서 우리 기독교인에게 있는 하나의 어려움은 여전히 땅의 것에 묶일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실존입니다. 생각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아는데 이 전체 구조가 땅의 원리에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위의 것은 아직 우리에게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하나님 안에 은폐되어 있어요.
설교 앞부분에서 비유로 드린 그 씨앗의 상태입니다. 아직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아프고 우리가 외롭고 때로는 짜증이 납니다. 삶이 무료하기도 하고, 그렇죠? 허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땅의 것이 두렵습니다. 수도원에 들어가지 않고 세상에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사는 한 이런 긴장과 갈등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실존에서 땅의 원리가 강력하게 작동되는, 이 편지가 쓰일 때는 로마 체제였어요. 어떻게 사는 게 기독교인으로서 최선일까요? 골로새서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말하지, 찾으면 모든 문제가 일시에 해결될 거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찾으라 라는 말씀에서는 찾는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평생에 걸쳐서 우리는 찾는 사람들입니다. 이걸 단순화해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말씀과 운명을 통해서 선포한 하나님 나라를 좀 진지하게 대하고 자기의 삶의 무게를 거기에 많이 두고 땅에서 요구받는 것을 느슨하게 대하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야 될까요? 여기 교사가 있다고 합시다. 그가 학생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집중한다면 그것은 사랑으로 나타날 텐데 위의 것을 찾는 사람입니다. 교사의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를 나타내려고 한다면 땅의 것을 찾는 사람입니다. 여기 기업체를 운영하는 기업가가 있다고 봅시다. 직원들과 더불어서 상생하는 것에서 기업가로서의 의미를 찾는 사람이라면 그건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죠. 자기 기업을 키우는 데에만 마음을 두는 사람이라면 땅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단순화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본주의가 지배하는 오늘날 위의 것을 찾는 삶이 쉽지 않습니다. 성경은 기독교인들에게 힘들어도 그렇게 살아야지, 위의 것을 찾아야지 이렇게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강요라고 느낌이 이미 그거는 복음에서 떠난 겁니다. 억지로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만 실제로 삶이 풍성해질 수 있다는 거룩한 약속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충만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다 경험해서 알듯이 친구가 많고 그래서 늘 전화 오고 재미있고 돈이 많고 온갖 취미 활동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이 그 사람의 영혼을 채우지 못합니다. 점점 갈급해질 겁니다. 역설적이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이 없을 때 인간의 영혼은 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거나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고 하는 말씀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코로나19 전국으로 훼손된 일상 가운데서 부활절을 맞았습니다. 재난이 엄습한 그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하는 것을 요즘 우리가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혹은 이 부활절 예배를 통해서 새 힘을 얻으셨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을 오늘의 일상에서 그 깊이에서 찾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어떤 상황에서도 잊지 마십시오. 찾는 사람은 찾을 것이며 그 순간마다 놀라운 기쁨과 안식을 맛볼 것입니다.